안녕하세요. 수원을 사랑하는 남자 록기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자영업 온라인 홍보의 기본은 지도 검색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. 왜 지도 검색이 중요한지 말씀드렸습니다. 우리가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을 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부분이 지도 검색의 결과입니다. 어디 주위에 어떤 가게가 있다, 그런 내용이죠. 근데 우리는 이제 여기에 조금 더 살을 붙일 필요가 있습니다. 지도 검색을 보면은 거기에 어, 사용자들이 갔다 오거나 먹어보거나 사용해보고 남기는 리뷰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그 리뷰에 따라서 이게 어떤 매출로 이어지느냐 이어지지 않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하나의 방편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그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감성적인 부분에 좀 터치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예전에 맛집을 소개하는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볼까라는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옛날 그 벤처 열풍이 불 때 메뉴판 닷컴이라는 사이트가 있었고 굉장히 그때 열풍을 불, 불어서 어, 주가도 굉장히 올라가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. 지금은 그 사이트를 사용하시는 분이 얼마나 계실지 좀 의문이 갑니다. 그리고 이제 동남아나 미국 그런 데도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. 이런 사이트를 구축하기 위해서 하나같이 가게 그런 그 업체들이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그 이유를 보니까 음식점 같은 경우는 이제 신규 창업하는 경우도 많고, 그 다음에 뭐 폐업하는 경우도 많고 굉장히 변화가 무쌍하기 때문에 이런 가게의 정보를 어떤 직원을 두고 그 거리를 다 다니면서 어떤 정보를 생성하고 업데이트하고 하는 부분이 어렵다는 거죠. 그거를 그 회사의 어떤 경비로 처리해서 그 정보를 관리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 나라의 그런 그 맛집을 서비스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오래 버티지 못하고 다 서비스를 중단하거나 하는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. 근데 몇 년 전에 이제 구글에서 검색을 하는데 구글 지도를 보고 거기에 사용자들이 올린 리뷰를 보고 아, 이 정, 이 서비스는 진짜 오래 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구글은 진짜 돈 하나, 한 푼 들이지 않고 그런 생생한 정보를 모을 수가 있고 사용자들이 또 갈 때마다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정보로 그 사이트, 그 가게가 소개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구글 검색을 해보고, 아, 이런 식으로 어떤 사용자가 그 리뷰를 올리고 하는 그런 서비스로 가야지 이런 맛집 검색이나 그런 부분이 오래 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렇게 이제 리뷰를 어떤 고객이 달거나 그 다음에 또 요즘에 이제 저희 아이들하고도 같이 외식을 하거나 뭐 쇼핑을 할 때 이렇게 보면은 아이들이 어, 맛있는 거, 그 다음에 예쁜 거, 음식이 어, 플레이팅이 굉장히 예쁘게 됐거나 아니면 어떤 제품이 기발하거나 뭐 아름답거나 그럴 경우에는 카메라를, 그 스마트폰을 꺼내서 사진을 찍고 그거를 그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거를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부분도 어떤 이런 감성적인 부분을 좀 터치를 해서 가게 홍보를 한번 해보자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제 그 속초 그쪽 여행 영상에도 한번 올렸는데, 속초에 가면은 청초호라고 있고 그 주위에 칠, 칠성조선소라는 카페가 있습니다. 어, 소위 말해서 감성 카페인데요. 그 예전에 조선소였던 자리를 그대로 놔두고 옆에 어떤 그 공장 같은 스타일로 그냥 그 건물을 져서 카페를 운영하는데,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어, 찾아서 그 조선소 거-, 그 마당에 있는 뭐 데서 사진도 찍고 청초호를 배경으로 뭐 거닐기도 하고, 그 옆에 이제 서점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서점에 가서 책도 보고 또 거기를 사진을 찍고, 그렇게 사진을 찍을 만한 곳을 어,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그거를 사진을 찍고 인스타그램에 많이 올리는 그런 걸 많이 봤습니다. 그리고 물론 구글 리뷰에도 굉장히 수천 건의 그 리뷰가 달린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. 어, 모든 가게가 이런 뭐 그 감성을 예전에 있는 그런 걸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형편은 아니겠지만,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런 어떤 그 감성을 터치하는 마인드, 이런 부분을 좀 알고 적용을 한번 해보자, 그런 것이죠.
응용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. 뭐 음식점이든 아니면 무슨 가게든 보통 가게하고 좀 색다르게 뭔가를 세팅을 하면 사람들이 그거를 재밌게 생각하고 아, 감성적이네 하면서 사진을 찍어서 뭐 리뷰를 달 수도 있고 인스타그램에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. 근데 뭐 판매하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평범하고 재미가 없다면 뭐 그런 부분을 하지 않겠죠. 제가 작년에 그 아로니아를 한번 구매해서 먹은 적이 있는데, 그거를 실제로 재배하신 농, 농사를 지으신 분이 어, 본인이 직접 이걸 어, 농사를 지었다고 하시면서 어, 직, 직접 그 손편지를 써가지고 그 아로니아 동봉한 그 택배 안에 같이 동봉을 해서 제가 한번 받아본 적이 있는데, 그 오랜만에 그런 접하는 어떤 아날로그적인 감성도 특이했고, 또 그 판매하시는 분의 어떤 정성도 되게 높이 사서 그 편지를 찍어서 어, 동창 밴드에도 올리고 뭐 동호회 밴드에도 올리고 한 적이 있습니다. 이것처럼 어떤 그 평범함을 뛰어넘어서 뭔가 새로운 부분에 터치를 하면 고객이 감동하고 그거를 온라인에 어, 자진해서 홍보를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하고 가게 운영하시는데 좀 적용을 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그 광고에 나오는 그 카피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카피? 카피가 좋아야지 이제 사람들에게 또 회자되고 하는데, 그 카피에 관한 책 중에서 카피책이라는 책을 쓰신 그 정철 님이 있는데, 그분의 이제 일화 중에 하나가 그분이 사시는 아파트 앞에 그 대형 스포츠 센터가 들어서고 그 스포츠 센터가 아파트의 어떤 일조권을 막는 그런 문제 때문에 그 주민분들이 어, 모여가지고 대책회의를 하고 이제 프랭카드를 붙이기로 했답니다. 그래서 정철님이 이쪽 부분 분야의 전문가니까 정철님이 그 프랭카드에 카피를 쓰기로 했다고 하는데, 만약 그분이 그 부분에서 그분이 뭐 일조권을 말살하는 스포츠센터 웬 말이냐 이런 식의 문구를 썼다면 어땠을까요? 사람들의 어떤 이목을 받았을까요? 근데 정철님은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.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한 뼘만 옆으로 비켜서 지어주세요.
이 카피는 매스컴에 소개됐고 여론이 형성돼서 스포츠센터 시공사가 정말로 옆으로 이동해서 스포츠센터를 건설했다고 합니다. 평범하고 식상한 문구는 주목을 받지 못합니다. 어떤 여러분이 가게에 사용하는 어떤 문구 하나하나에도 감성을 좀 터치를 하면 어떨까요? 이런 부분이 온라인 마케팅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